가장 아름다운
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. 여유 있게 가겠수다.
이쪽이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금방 끝내겠습니다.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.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때가 됐어. 전력을 다하는 거야. 재장전하겠습니다. 너무 빤히 보시는 것 아닙니까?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.
얼굴에 흙이 묻었잖아. 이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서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너무 빤히 보시는 것 아닙니까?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재장전하겠습니다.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생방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.
바로 복귀할게. 금방 끝내겠습니다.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생방 재장전하겠습니다. 바로 복귀할게. 이쪽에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.
지휘관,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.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?